뭐야? 어, 뭐야? 잘못 쳤다는 얘기겠죠? 답정너 아니에요? 저걸 왜 뚫을 생각을 하는 거야? 아, 눈물 나 진짜. 딱밤을 먹인 거죠, 저거는. <laughs> 안녕하세요. 골프하면 예지입니다. 오늘도 리뷰하면 예지 찍는다고 불러놓고 또 말이 없으세요. 자, 걱정이 됩니다. 그래서 오늘 뭐해요?
오늘도 볼 겁니다.
뭐지? 상상이 안 가요.
버디버디라는 드라마 알고 계신가요?
아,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? 요즘에 그 이다희 씨 맞죠? 그 버디버디가 또 다시 난리더라고요. 저는 예전에 그 드라마가 나왔을 때는 못 본 것 같고 요즘에 또 한창 인스타에 돌아서 몇 개를 보긴 했는데 그게 더 말이 안 되던데요. 퍼터로 막 이상한 데서 치시고 막 이러던데. <laughs> 그러지 않아요?
이거 애니메이션 아니고 실사잖아요. 진, 진짜 있는 거.
그렇죠. 아, 되는 척하고 거기서 자르고 절로 가서 찍은 거잖아요.
아니 그 공 이렇게 튀겨 가잖아요.
<laughs>
진짜 있는 거.
어, 한번 보여주세요.
첫 번째 영상입니다.
네. 어, 불안해. <laughs> 뭐야? 어, 뭐야? 아, 이거 진짜 그 버디버디 그거였어요? 나는 무슨 그냥 인스타 쇼츠 뜬 줄 알았어. <laughs> 미치겠다. 저 누구예요? <laughs> 반했나 봐. 어머, 눈빛 봐.
설레시나요?
아, 머리야. <laughs> 진짜.
가능하신가요?
아, 못하죠.
방금 했는데?
아니야. 저 사람도 치는 장면이 안 나왔잖아요. 공을 치는지는 안 나오고 상반신만 나왔잖아요.
원래 옛날부터 기술은 이름이 있었어요.
뭐?
공중회전 드라이버 샷
제 동생 생각나네요. 아시죠, 여러분? 자, 다음. <laughs> 나 이거 본 거 같아. 노래는 왜 저렇게 아련한 건데? 어머, 어머, 어머.
했잖아요.
뭐가 돼요?
탕탕탕 했잖아요, 방금.
쓰리쿠션 자체는 될 수 있죠. 아, 쓰리쿠션 자체는 있을 수는 있는 일이다.
쓰리 쿠션이 된다.
하지만 잘못 쳤다는 얘기겠죠. 카트 맞고 나무 맞고 도로 맞고 막 이렇게 퉁퉁퉁퉁 뭐 튀길래 튀기면은 뭐 계속 튀길 수야 있으니까.
방금 영상에서 했으니까요. 한 거니까.
네네.
진짜니까. 된다.
아휴.
저기서도 퍼팅 라인이 있는 거야?
<clears throat>
아무리 민혜령이라도 저기선 최소한 두 타야.
저걸 뭘로, 씨지인가? 음... sweet spot 안 맞았는데? 저 어디다가 홀컵을 뚫어놓은 거야? 그냥 잔디에다 홀컵 뚫었나 봐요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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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말도 안 돼.
유이가 정상이네. 여기서 유이만 정상이야.
샤이닝 로드 보이잖아요.
<laughs> 아, 눈물 나. 뭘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, 저기서? 뭘? 샤이닝 로드?
네, 되잖아요.
아, 그쵸. 뭐 저런 lie가 눈으로 보이긴 해요. 저렇게 <laughs> 씨지처럼 실제로 보이진 않는데요. 답정너 아니에요? <laughs> 진짜.
저 분수의 물줄기를 뚫을 수 있을까?
팔 번 아이언이면 저 분수 정도 문제 없을 거야.
저걸 왜 뚫을 생각을 하는 거야? 넘어가야지. <laughs> 어머나 어머나.
재밌는 게임이 되겠는데?
<laughs>
어디까지 뚫을 수 있으세요?
뭘 뚫어요?
나뭇가지, 분수, 벽, 돌.
뭘 뚫어야 되는 곳으로 보내지 마세요, 여러분. <laughs> 가운데로, 허공으로만 갑시다, 우리. 자꾸 왜 뭘 뚫으려고 그러지? <laughs>
진짜 저 퍼터로 치겠다는 거야? 퍼터로 분수를 넘기긴 힘들어.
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어. 어머, 어머, 탑 불었어, 탑 불었어. <laughs> 저거, 저 화면 꼭 넣어주기. 아니, 저거 지금 바닥에 맞았는데, 포토 바닥. <laughs> 아니, 공이 포토 바닥에 맞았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.
물수제비를 노린 거기 때문에 탑볼을 친 거잖아요.
딱 잡아먹은 거죠, 저거는.
물에서 갈린다.
<laughs>
핀으로 물에서 굴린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정타가 맞았으면은 물수제비가 안 났겠지.
바로, 바로 빠지는 잠수함 메타.
응, 물수제비 되죠. 많잖아요. 유튜브에 영상 보면은 물수제비 해가지고 소리는 나고 말도 안 되는 영상 많잖아요.
그러니까 된다.
어, 된다. 물수제비 자체는 된다. 튀기다 빠지겠지, 근데. <laughs>
진짜 눈으로 본 거니까요, 이거는.
대답 안 해. <laughs> 아, 뭐야, 저거. 아, 진짜.
받아보셨나요?
<laughs> 아, 안 받아봤어요. 받아, 받고 싶지도 않아.
그럼 드려봤나요?
아니요. 미래의 남편분 받고 싶지 않아요. <laughs>
프로포즈를 이렇게 받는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
아,
저기 홀컵 안에 반지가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?
아, 힘들다, 진짜.
아, 진짜.
받고 싶으세요? <laughs>
달콤한 입술로 나를 스치는 그 목소리
아, 뭐야. 내가 했던 거잖아, 저거. 짜증나. <laughs> 뭐야? 진짠가? 저거 연습하셔서 진짜 한 건가? 어머나.
까지 아시죠?
<gasps> 진짜 배우 아무나 하는 거 아니네요, 여러분. <laughs> 무슨 돌기 하고 있을 때 저는 딴 데 갔을 거예요.
설레셨나요? 미래의 남자친구분이 만약에 저렇게 하신다면 설레지 않을 자신이 있으신가요?
어? 저걸 보고 누가 설레지? 안 헤어질 자신 있냐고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어떡해. 버디버디 관계자 여러분, 저희 아무 악감정이 없습니다, 여러분. 네.
아쉽게도 마지막 영상.
네, 아쉽게도.
네네. 음.
등 펴.
<laughs> 자기들이 킥킥대고 있어. 어, 뭐야. 성추행이야.
<laughs>
아니, 저 자식이 어딜 만져.
그래, 여기서 유이만 정상이라니까요. 저 반응이 맞지.
가슴 뛰지 않을 자신이 있으십니까?
저는 아니에요. 음.
솔직히 가슴 뛰셨잖아요.
자, 빠른 마무리. <laughs> 이전에 라이징 임팩트를 이어서 오늘은 드라마 버디버디를 같이 리뷰를 진행해 보았습니다. 어, 힘드네요. 앞으로는 블라인드 주제라고 하면은 조금 경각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. 리뷰라고 말하고 괴롭힘이라고 진짜. 아무래도 작품이다 보니까 골프에 대한 내용이 좀 더 재밌고 흥미롭게 각색된 부분이 많은 것 같은데요. 이걸 볼 정도면 다들 알고 계시는 부분일 테니까 드라마나 애니는 재미로 보는 걸로 하고요. <laughs> 우리는 우리의 길을, 정도를 갑시다, 여러분. 그러면 앞으로도 <laughs> 재밌고 유익한 컨텐츠 많이 준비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. 이게 과연 우리 채널에 도움이 되는 컨텐츠였을까 <laughs> 조금 고민이 되는데, 자, 이탈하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함께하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골프하면 예지! 안녕! 가지마!